동구 송림초교 뉴스테이 사업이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기업형 임대사업자 선정은 무산됐고 주민들의 반대 또한 여전해 사업 추진에 난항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배상민 기자입니다.
동구 송림초교 뉴스테이 사업 차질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지난 사일 기업형 임대사업자 모집 공고 마감 결과 참여업체가 한 곳도 없어 유찰됐습니다. 인천도시공사는 칠 일 곧바로 입찰 재공고를 냈습니다.
계획은 일단 유찰이 돼서 어제 팔월 칠일 날 입찰 재공고를 나갔고요. 팔월 이십삼일까지 다시 그 제안 내용을 접수할 예정입니다.
토지 등 소유자를 대상으로 한 재분양도 여의치 않습니다. 지난달 십삼 일부터 오는 십일 일까지 한 달간 재분양 신청 접수를 받고 있지만 분양률이 저조해 분양 신청 기간을 연장할 계획입니다.
재분양은 팔월 십일까지, 십일일까지 지금 원래 계획이 돼 있었는데 지금 대충 추정으로는 팔월 십일일까지 받게 되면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될 것 같고요. 저희가 저번에도 마찬가지로 어떤 재정착 부분이 크기 때문에 목표가 칠십 퍼센트였기 때문에 한 십 일 정도 연장을 해서 또 직원들이 각자 이 사업에 대한 어떤 솔직한 내용들을 설명을 해서.
한 달간 접수를 받았는데 기존 오십팔 퍼센트 분양률 대비 이 퍼센트 증가하는 데 그친 겁니다. 앞서 주민 의견을 수렴하라는 국토부의 권고대로 두 차례 주민 설명회도 개최했지만 반대 주민들의 항의로 파행되기도 했습니다. 재공고 시엔 단독 입찰자가 나와도 사업자 선정을 할 수 있지만 또다시 유찰될 경우를 배제할 수 없습니다. 공사는 그럴 경우 분양가를 낮추는 등 사업 조건을 변경해 다시 공고를 하거나 아니면 공사 자체 재정사업으로 진행할 방안도 고려하고 있습니다. 시월 십일까지 부동산 매매 예약을 체결하지 못하면 뉴스테이 지구 지정이 해제되는데 앞으로 상황이 어떻게 전개될지 주목됩니다. 티브로드 뉴스 배상민입니다.